영어 교육 힘드시죠? 교재, 영상, 교구로 스스로 즐기며 배우는 초등 영어 교육 꿀팁! 교육부 선정 초등 800단어 큐브 기반 학습. 인덱스 활용으로 단어 큐브 찾기 쉬워요. 큐브 색상으로 문장 구조 이해에 효과적이죠. 단어 큐브를 연결하며 품사를 이해하고 직접 영어 문장을 만들어봐요. 단어 큐브 회전하며 주어 동사 활용도 뚝딱! 놀이로 재미있게 문법을 이해해요. 부정문, 의문문도 만들어 볼까요? 문장을 만들고 단어를 바꾸며 영어의 패턴과 형식을 익혀요. 영상과 교재 문제 풀이로 여러 번 복습할 수 있어요. 최소 비용으로 쉽고 재미있게 익히는 스마트 이지 센텐스로 자녀 영어 기초를 다져주세요.